2025년 10월 14일 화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25장 1절에서 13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저희는 새번역으로 함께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같이 함께 말씀을 묵상합니다. 아마샤가 왕이 되었을 때에 그는 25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29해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여우 앗다는 예루살렘 사람이다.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였으나 마음을 다하여 하지는 않았다. 왕권을 확고하게 장악한 뒤에 그는 부왕을 살해한 신하들을 처형하였으나 처형받은 신하의 자녀는 죽이지 않았으니 그것은 그가 모세의 책 곧 율법에 기록된 말씀을 따른 것이었다. 거기에는 아버지가 자녀 대신에 처형받아서는 안 되고 또 자녀가 아버지 대신에 처형받아서도 안 된다. 오직 각 사람은 자신이 지은 죄에 따라 처형받아야 한다 하고 말씀하신 주님의 명령이 있다. 아마샤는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 사람들을 그들이 소속된 가문별 군대 단위 조직하고 그들 위에 군대 지휘관인 천부장과 백부장을 임명하여 세웠다. 이 군대 조직에 편성된 사람들은 20살 이상 된 남자들로서 모두 30만 명이나 되었다. 이 사람들은 창과 방패로 무장하고 전쟁터에 나갈 수 있는 장정들이었다. 이 밖에도 그는 은 100달란트를 주고 북왕국 이스라엘에서 용감한 군인 10만 명을 고용하였다. 그러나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가서 말하였다. 임금님, 임금님께서는 이스라엘 군대를 데리고 가지 마십시오. 주님께서는 왕국, 북왕국 이스라엘 곧 에브라임 자손과 함께 계시지 않으십니다. 그런데도 임금님께서 북이스라엘 군대를 데리고 출동하시거든 힘써 싸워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임금님이 대적들 앞에서 엎어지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임금님을 이기게도 하실 수 있고 지게도 하실 수 있으십니다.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물었다. 북이스라엘 군인을 고용하였느라고 지불한 은 100달란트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대답하였다. 주님께서는 그것보다 더 많은 것을 임금님께 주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아마샤는 에브라임에서 온 군인들을 그들의 고향으로 돌려보냈다. 그들은 유다 사람에 대하여 몹시 불쾌하게 생각하면서 고향으로 돌아갔다. 아마샤는 용기를 내어 출병하였다. 소금 계곡에 이르러서 세일 자손 10,000명을 죽였다. 유다 군대가 또 별도로 10,000명을 산채로 붙잡아서 절벽 위로 끌고 올라가 그 밑으로 떨어뜨리자 그들의 몸이 으스러졌다. 그러는 동안에 아마샤가 전쟁에 함께 데리고 출동하지 않고 돌려보낸 북이스라엘 군인들은 사마리아와 베트호론의 사이에 있는 유다의 여러 마을을 약탈하고 사람을 3,000명이나 죽이고 물건도 많이 약탈하였다. 아멘. 아마샤 반쯤 순종한 왕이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한다고 하면서 마음 한구석에는 늘 이 정도 하면 됐지라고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겉으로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지만 속으로는 여전히 세상의 계산과 사람의 눈치를 보면서 걸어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유다의 왕 아마샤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2절의 말씀을 보면 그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하였으나 마음을 다하여 하지는 않았다. 하나님 앞에 순종하였지만 끝까지 순종하지 않았던 왕이었습니다. 부분적 순종은 여러분 결국 불순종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 모습 가운데에 하나님의 심판과 또 불순종한, 반만 불순종한, 그리고 반은 순종한 이 아마샤의 왕에 대한 말씀을 통해서 혹시 나에게도 정말 하나님 앞에 올바른 일을 하려고 했지만 그 안에 중심에 마음을 다하여 하지 않는 그 주님의 일이 혹시 있는지 우리가 함께 말씀 묵상을 통해서 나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순종의 시작은 좋았습니다. 아마샤는 왕위에 오른 뒤 아버지 요아스를 죽인 신하들을 처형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자녀들은 죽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신명기의 말씀에 따라 모세 율법을 통하여 자녀는 아버지의 죄로 죽이지 말고 아버지는 자녀의 죄로 죽이지 말라는 그 말씀 때문이었습니다. 이 부분은 아마샤의 신앙의 출발이 좋았다라는 증거였죠. 그러나 순종은 시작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 끝까지 끌고 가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아마샤의 신앙은 반쯤 순종한 신앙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한계가 드러났죠.
계산이 들어올 때 순종은 흔들립니다. 아마샤는 전쟁을 준비하며 이스라엘의 용병 10만 명을 돈을 주고 고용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이 옵니다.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데리고 가지 말라고. 왕께서 이 이스라엘 군대를 데려가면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지 않기 때문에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치실 것입니다. 지시게 할 겁니다. 대적들 앞에서 엎어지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기게도 하시고 지게도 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물어봅니다. 그렇다면 내가 이미 준 100달란트는 어찌합니까? 아마샤의 마음이 드러나죠. 하나님의 뜻보다 나의 손해를 먼저 생각하는 점. 여러분, 순종보다 손익계산에 앞선 신앙은요, 바로 무너짐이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뭐라고 하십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보다 더 많은 것을, 그것보다 더 많은 것을 주님께서 왕에게 주실 것이라고, 임금님께 주실 거라고. 여러분, 손해처럼 보여도요, 순종은 더욱더 큰 복의 길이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에게 잃을 것을 회복시켜 주신다라는 것이죠. 순종은 끝은 언제나 승리입니다. 결국 용병들을 돌려보냅니다. 오직 유다 군인들만, 그리고 그 군대만으로도 전쟁에 나가 세일 자손을 크게 승리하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말씀의 마지막 이야기는 불편합니다. 돌려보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북이스라엘 백성들, 그 용병들이 화가 나서 유다 성읍들을 침범하고 많은 사람들을 죽입니다. 무려 3,000명이나 말입니다. 돌려보낸 이 이스라엘 용병들이 여러분 화가 났답니다. 왜 그랬을까요? 순종했는데 왜 이런 일이 있을까요? 끝까지 순종하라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반쯤 순종한 것. 여러분, 우리들의 인생 속에서 반쯤 순종한 모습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시죠. 그 순종은요, 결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신다라는 겁니다. 부분 순종은 결국은 여러분 불순종으로 끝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온전한 순종의 자리로 나아갑시다. 아마샤의 모습은 어쩌면 우리들의 모습과 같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따르지만 계산이 앞에 설 때에 멈추게 됩니다. 손해가 보일 때에 머뭇거리게 됩니다. 결과가 불편할 때에 원망하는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전심으로 순종한 사람을 찾습니다. 하나님의 뜻이라면 결과와 손해를 넘어서 예 라고 반응합니다. 믿음의 자리가 바로 온전한 순종의 자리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순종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었던 그 하나님의 사람을 기억해 보십시오. 즉 여호야다 같은 그 사람이 바로 이 아마샤의 옆에 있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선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사람들과 함께 지내는 것이 지혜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 지혜입니다. 아니, 그것이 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내 옆에 있고 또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나를 통해서 그들의 순종의 시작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쯤 순종한 자리로 나아가지 마십시오. 온전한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반쯤이 아니라 100% 순종하는, 그래서 내가 읽는 것보다 더 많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의 그 축복, 하나님의 그 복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묵상 마치겠습니다.